안녕하세요. 성경 통독을 돕는 바이블 가이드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19장부터 23장까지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선지자를 보내셔서 죄악이 관영한 세상을 향하여 경고하고 계십니다. 그 선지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인 저와 여러분인 것이죠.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지금 그 선지자의 역할을 잘 감당하고 있습니까? 부모가 자녀를 징계하는 이유는 징계가 목적이 아닌 바르게 양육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은 이방인이든 이스라엘이든 상관없이 그 가운데 택하여 부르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돌이키기 위하여 심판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애굽은 심판받아 마땅한 멸망의 성읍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땅에는 심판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러나 그 심판은 그들을 고치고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도구였죠. 결국 하나님은 심판을 통해서 그들을 고치시고 돌이키게 하사 복 주시기 위하여 심판을 도구로 사용하고 계신 것입니다. 고난은 결코 하나님의 목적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내 백성을 결코 포기하지 않으시기에 고난을 도구 삼으시는 것입니다. 사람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가장 두려워하는 것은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인된 인간은 자신의 부끄러움을 가리고 싶은 것이 본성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성도에게 그러한 수치와 부끄러움을 감추지 말고 드러낼 것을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니라고 명령하시죠. 그 이유는 교만했던 애굽과 구스가 앗수르의 침공으로 수치를 당할 것을 예표로 보여주기 위함이라고 말씀합니다. 3년 동안 이사야 선지자는 얼마나 수치스러웠을까요? 그러나 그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메시지를 증거하였습니다. 성도가 구원받아 이 땅에 남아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도의 삶은 곧 믿지 않는 자들의 바이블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하나님은 성도의 삶을 통하여 이 땅의 메시지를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을 위하여 자기의 자존심까지도 내려놓으며 선지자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3년 동안 벗은 몸과 벗은 발로 다녔던 이사야는 이제 해산이 임박한 여인의 고통과 같은 요통을 겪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계시를 받게 되는데 바로 파수꾼을 세우라는 것입니다. 파수꾼은 항상 깨어 있어서 위험의 징후가 생기면 사람들에게 바로 알려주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 같이 망하게 되는 것이죠. 1절과 2절을 보니까 해변의 광야, 곧 바벨론이 엘람과 메다에 의하여 망하게 되는데 이 모습을 이사야에게 보여주시면서 너희들도 파수꾼을 세우지 않으면 이와 같이 망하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방의 멸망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심판이 다가오고 있음을 자기 백성에게 보여주고 계신 것이죠. 그렇다면 이것을 본 파수꾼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죄로부터 돌이키라는 외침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성도는 죄악이 관영한 이 시대에 하나님이 세우신 파수꾼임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1절의 환상의 골짜기는 예루살렘을 말합니다. 그런데 신앙의 중심지가 되어야 할 이 예루살렘이 죄악의 중심지가 되어서 온갖 향락과 세상 즐거움에 젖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심판하시지만 그들은 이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알지 못한 채 내일 죽으리니 먹고 마시자며 결코 용서받지 못할 길로 가게 됩니다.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셉나와 엘리야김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셉나는 국고를 맡은 신하였지만 왕을 무시하고 권력을 남용했던 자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이 셉나를 쫓아내라고 하시며 그 자리에 내 종 엘리야김을 세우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윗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겠다고 하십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를 결코 잊어서는 안 되는 백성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자신들의 신분을 잊어버린 채 자기들의 권력을 남용하며 하나님을 무시하는 죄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을 쫓아내시고 내 종을 세우시는 것입니다. 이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기뻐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성도는 자신의 즐거움을 위해서 문화와 문명을 누리면 안 되는 것일까요? 만약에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죄가 되는 것이라면 성도는 아무것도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죄가 무엇일까요? 죄는 창조주를 잊어버린 채 그 희락만을 위해서 살고 있는 것이 바로 죄가 되는 것입니다. 두로가 바로 이와 같았습니다. 하나님은 두로를 희락의 성이라고 했습니다. 그들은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영화를 다 누렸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창조주를 잊어버린 채 그 희락만을 위해서 산 것입니다. 이것이 그들이 심판받을 죄였던 것이죠. 전도서 12장 1절에 보니까 너희 청년의 때에 너희 창조주를 기억하라. 곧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한 해들이 가깝기 전에 라고 말씀합니다. 성도는 이 땅의 즐거움 속에서도 항상 곤고한 날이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도라는 신분을 주신 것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메시지를 증거하기 위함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이 땅에서 선지자적인 역할을 감당해야 하며 하나님의 메신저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말세를 살아가고 있는 이때에 성도는 먹고 마시자며 향락이 전부인 인생들에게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는 사명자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